시간은 새벽 3시 10분이에요. 완전히 어둡죠? 더 가야 돼요. 지금 출발하는 중입니다. 오늘은 출장 갈 때 새로운 아이템 하나를 구매를 해서 지금 보고 계신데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카메라를 잠깐 켰어요. 보시면 이 컵 홀더에다가 사용을 할 수 있는 패드 홀더거든요. 저의 경우에 평상시에는 이렇게 이제 차에서 충전도 되고 거치대도 되는 차량용 거치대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이제 멀리 가다 보니까 내비게이션이 차에 있긴 하지만 굉장히 후져요. 그래서 저는 주로 이제 뭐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프로로 이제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하는데, 아이패드 프로를 사용을 하기에는 좀 이게 작고요. 항상 거치해 두기에는 너무 뭐 거치대가 크다 보니까 평상시에는 안 쓸 때는 빼놨다가 필요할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게 필요했었는데, 컵홀더에다 이렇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게 상당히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한번 처음으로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뭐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하더라고요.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그 컵홀더 부분에다가 집어 넣게 되고요. 아랫부분이 늘어나거나 줄어들어서 컵홀더 부분에 꽉 맞게 돼 있습니다. 한번 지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. 대충 이제 아래쪽이 굉장히 많이 조여졌거든요. 그래서 지금 흔들어 보면 약간 흔들리긴 하는데 충분히 뭐 아이패드 프로를 잘 잡아줄 것 같아요. 거치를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하면은 아이패드가 거치가 됐어요. 위치가 아주 뭐 굉장히 마음에 들진 않지만 뭐 내비게이션을 항상 계속 봐야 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이 위치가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필요하면은 연결도 해서 충전도 하면 될 것 같고요. 아이고, 이렇게 충전도 가능하게 되네요. 그러면 지금 제가 이제 가는 곳이 LA 쪽인데 대략 한 6시간 반 정도 중간중간 얼마나 마음에 드는지 아니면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생각이 날 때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시간 정도 운전을 해봤는데 기름이 좀 떨어져서 기름을 좀 넣으러 왔어요. 온 김에 미국에서는 어떻게 기름을 넣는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네마다 좀 달라요. 동네마다 좀 다른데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통 자기가 직접 넣고요. 셀프 주유소라고 하죠. 보면 보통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 81, 87, 89, 91 종류가 세 개가 있고, 좀 좋은 데는 93까지 있는 데도 있는데 캘리포니아에서는 많진 않더라고요. 먼저 이렇게 크레딧 카드를 한번 넣었다 빼고 잠깐 이렇게 잠깐 기다리면 뭐 ATM이냐고 물어보죠. 한번 크레딧 카드를 넣었으니까 아니라고 누르고, 그러면 이제 zip code를 눌러주면 돼요.
그리고 나면 이렇게 이제 authorizing을 하죠. 잠깐 기다리면 펌프를 이제 사용할 수 있다고 나오고, 이렇게 펌프를 들고 이거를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돼요. 근데 이제 제가 아직 저 구멍을 안 열어서 주입구를 열고 누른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고 제일 싼 거를 정했죠. 좋은 차들은 91 넣으라고 그래요. 그런데 제가 해봤는데 뭐 BMW, 벤츠 다 89를 넣어도 괜찮더라고요. 여긴 고속도로에 있는 주유소라 좀 기름값이 좀 비싼 편이에요. 3불 59 정도 되죠. 갤런당. 갤런이 한 3.67리터 정도 되는데 갤런당 3불 60인데 그래도 한국보다는 많이 쌀 거예요. 이제 밑에가 얼마나 들어가느냐, 그 위에가 가격이에요. 위치를 한번 바꿔봤거든요. 조금 더 나아요. 근데 이제 이 아이패드 위치가 뒤쪽에 있을 때는 한 10cm 정도 더 높은 위치에 있는데, 지금 이 앞에 저 차가 여기 이제 걸리는 부분 때문에 좀 위치를 낮췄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볼 때는 역시 내비게이션을 잠깐 보게 될 때는 도로를 보지 못하는 상황이 오긴 오네요. 그래도 내비게이션을 확인하는 데는 역시 아무래도 약간 좀 저의 오른쪽, 그러니까 옆에 있는 것보다는 앞쪽에 있으니까 조금 더 보기는 좋아지네요. 그럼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운전을 하다가 아마 기름 한 번 정도 더 넣어야 될 수가 있는데, 그때 다시 한번 더 어땠는지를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기름을 넣기 위해서 섰는데요. 기름 방금 넣고 지금 이제 8시 10분이니까 출발한 지 대략 5시간 정도 됐어요. 한 2시간만 더 가면 되고, 이 전번 주유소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위치를 바꿨거든요. 앞쪽으로 보내니까 확실히 훨씬 더 편해요. 훨씬 편하고, 다만 좀 이 높이가 한 10cm 정도만 더 높았으면 좀 더 편했겠다는 생각은 드는데, 그 외에는 뭐 나름 꽤 만족하고 있어요. 이제 좀 날이 밝았으니까 잠깐 보여드리면, 주유소에 딸려있는 마트가 조그마한 마트 이런 게 있거든요. 여기서 간단한 음료수라든가 그런 게 가능하고, 한국처럼 밥을 먹으려면 뭐 스타벅스도 저기 이렇게 있고요. 멀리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맥도날드가 있어요. 맥도날드가 있고, 저쪽으로는 인앤아웃 버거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아예 레스토랑이 따로 이렇게 있거든요. 같이 붙어 있진 않고. 그래서 좀 기름 넣고 원하는 식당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밥을 먹어야 하죠. 제가 점수를 굳이 매기자면 한 10점 중에 한 8.5? 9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저의 차가 여기 부분 이렇게 튀어나와서 이게 좀 사용하기가 불편해서 그렇지, 만약에 이렇게 여기가 튀어나와 있지 않고 일자로 돼 있었으면 이 높이를 좀 더 높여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. 튀어나와 있지 않는 일자로 된 형태의 차량이라면 충분히 좀 더 지금보다 한 5에서 한 10cm 정도 높여가지고 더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해 보입니다. 네, 그러면 간단한 리뷰 및 미국 고속도로 소개였는데요. 오늘도 조금 유용한 정보가 됐길 바라고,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